강원FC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오늘 양민혁 선수랑 카미야, 가브리엘, 그리고 웰링턴 이렇게 한 4명 정도 유심히 볼 생각이고, 특히 이번에는 양민혁 선수가 엄청난 대활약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하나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완전히 3선, 2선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쪽도 유심히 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김학범 감독과 우리의 윤정환 감독의 경쟁인데요. 그 둘이 은사관계였다고 합니다, 옛날에. 근데 이번에 이렇게 붙게 돼서 사실 어떻게 될지 오늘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둘의 경기 전략이 부딪히는 경쟁 포인트를 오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조심스럽게 3대1 강원 승리 예상합니다. 제주 팬분들께는 죄송하지만 멀리 오셨을 텐데 김포공항까지 여기 한 1시간에다가 춘천까지 아무리 빨리 하던 2시간 걸릴 거예요. 그래서 총 한 4, 5시간 정도 편도로 오셨을 텐데 미안합니다. 강원이 이깁니다, 오늘. 그리고 김학범 감독님 강릉분이시지만 죄송하지만 윤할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냥 조심히 닭갈비 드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시즌에는 또 이 시즌권을 샀기 때문에 열렬하게 한번 응원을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사실 학업에 열중해서 그렇게 열심히까지는 못 다녔지만 올 시즌은 강원의 폭풍을 한번 경험을 하러 지금 떠나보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제주 무조건 이기고요. 다 이길 겁니다. 광주, 대전 다 이깁니다. 믿으세요. 유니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지금 받았거든요.
저번 시즌에도 류광현을 하셨는데 이번에 또 같은 선수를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광이 제일 잘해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알잖아요. 아는데 왜 그래?
류광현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잘하니까. 근데 요즘 못 뛰네요, 선발을. 아쉽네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들? 올 시즌 이거 입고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제 친구를 만났는데 소니 입고 왔습니다. 소니. 예, 소니 또 춘천 출신의 소니 아니겠습니까?
소니.
소니 유니폼도 어쨌든 사실상 강원이라고 봐야죠.
그렇지.
네.
강원, 춘천을 넘어서 강원의 자랑.
춘천의 자랑, 강원의 자랑. 나중에 한번 손흥민도 강원으로 은퇴하기 전에 한번 뛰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면은 진짜 강원이 모든 돈을 털어가지고 황희찬이랑 손흥민이 한 강원에서 뛰는 거를 볼 수 있다면 전 무조건 가고 싶습니다.
그렇죠. 제가 볼 때 춘천 출신인 황희찬, 손흥민 그리고 저희 기계공고 출신 박용우 선수까지 나중에 강원으로 다 같이 오시면은 저희 강원에서 확실하게 대우해주니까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저도 유니폼 착장 완료했고요. 뒤에 산 보이시죠? 이게 강원도 춘천 송암 호입니다. 이게. 예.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는.
그렇죠.
예.
역시 호반의 도시.
호반의 도시. 사실 상대 김학범 감독님도 강원도 출신이잖아요.
그럼요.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닭갈비만 드시고 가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춘천 왔으면 또 닭갈비 먹고 가야죠 또.
그렇죠. 경기는 저희가 이기고.
아, 물론이죠.
예. 저희는 이제 들어가려고 지금 줄 서고 있고요. 사람이 꽤 많네요.
역시.
제가 볼 때 확실히 개막전이다 보니까 은근히 사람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렇죠.
경기장 입장했고요. 오늘 강원FC 무조건 승리할 것입니다. 강원 화이팅!
올려놓을 테니까 구단 나르샤 가입하셔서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저희가 조금만 힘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같이 가입해서 같이 해주시면.
강원! 강원 화이팅!
경기장에 한번 올리도록 한 번만 목소리 한 번만 내주세요. 양민혁!
나이스 양민혁!
감자는 감귤을 이깁니다, 여러분들. 확인하십시오.
간발에 가면서
간발에 후다사이.
오네가시마.
와, 이상헌! 와! 와, 멀티골! 와! 이상헌! 이상헌! 허리 허리 고개로 넘어간다. Vamos! Vamos! Vamos!
아, 파울로 골 취소됐는데 이상헌 너무 잘합니다, 진짜. 와.
노래한다.
야, 뭐 하는 거야? 왜 끝내 이거?
네, 오늘 아쉽게 무승부했지만 이상헌 너무 잘했고요. 양민혁 진짜 활약 대단했습니다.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 이번 시즌 이끌어줄 거라고 보고 끝까지 상위 스플릿 갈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원FC 화이팅! 화이팅!
강원FC 화이팅!
화이팅!
3위 스플릿 A를 향해.
오늘 키 플레이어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이상헌이랑 양민혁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래도 오늘 똑같이 이상헌이고 저는 오늘 이광연.
네.
오늘 이광연 아주 개막전부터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 빛광연이죠, 빛광연.
이 노란색 유니폼이 이게 색깔이 노란색이 아니고 약간 빛이 나가지고 그냥 <laughs> 그런 거예요.
역시 빛광연에 걸맞는, 네, 너무 잘합니다, 진짜. 앞으로 더더욱 더 승승장구하게 빌고, 다음 광주전인가요? 광주전도 저희가 과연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정역골 그냥 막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정환 감독님 잘 준비하셨네요. 앞으로 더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윤 감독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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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Vamos!
강원FC 화이팅! 광주전 승리를 위하여. 위하여!